아, 이거를 찍는구나. <laughs> 얼굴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휴지 필요하신 분?
어, 따뜻한 슈필 감사해요.
네.
저만 필요한가 봐요.
네.
혹시나. 네. 네, 오늘 이렇게 오늘 총막 공연이잖아요. 카르밀라의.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 자리 멋지게 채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한마디씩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 슈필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카르밀라에서 슈필스도르프 호프만 역을 맡은 반정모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 저랑 같은 역할이었던 그 한상훈 형님한테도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 고마웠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싶고요. 또 우리 음악팀, 음향팀, 의상팀, 분장팀, 그리고 소품팀, 또 우리 연출님, 작가, 작곡가님, 안무감독님, 안무팀 다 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게 공연 일이 좀 재밌는 게 어떤 한 그런 부서? 또 우리 네 명의 배우가 있지만 어떠한 한 배우, 한 캐릭터가 어, 완전하지 않고 온전하지 않아도 이 필요가 없는 캐릭터는 없고 또 필요가 없는 부서는 없는 것 같아요. 다 우리가 다 어우러져서 이 멋진 한 공연을 탄생을 시키는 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즐겁고 그런 걸 느끼는 공연이었던 것 같고, 또 저희 배우들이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건 이렇게 관객분들이 우리를 완성시켜 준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제가 오십 회 좀 넘게 이렇게 무대를 섰는데 그동안 이렇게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카르밀라가 이렇게 또 재연, 삼연 이렇게 또 될 수 있도록 어, 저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은 닉 피터슨.
<laughs> 안녕하세요. 닉 피터슨 역할을 맡았던 김서연입니다.
아, 아, 거의 사월부터 구월까지 거의 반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이 공연을 해서 그런지, 아, 공연 연습 포함 공연을 해서 그런지 실감이 안 나요. <laughs> 사실 내일 쉬고 월요일 쉬고 화요일에 또 출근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 처음에 카르밀라에서 닉 역할을 <laughs> 봤을 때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에 너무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더 컸었어요. 그래서 연습 초반에는 도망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 작품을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작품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음, 너무 좋은 동료들을 만나고
쓰던 건데 괜찮아요?
괜찮아 하고 있어. 무대 감독님께서 챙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동료들을 만났고 <laughs> 새, 저 배우로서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근데 제일 좋았던 건 어쨌든 이렇게 관객석을 채워주신 여러분들을 만난 게 너무 행복했어요. 음, 뭔가 아이러니하게도 닉은 살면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캐릭터거든요. 제대로 된 사랑을. 근데 저는 닉을 연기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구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제가 편지를 주신 걸 읽어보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가 보내드리는 응원과 사랑이 가장 작은 것이길 바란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에 꼭 대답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이곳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느끼는 이 행복, 제가 느끼는 이 행복이 여러분들이 평생 느낄 그런 행복들에 비하면 가장 작은 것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늘 응원하고 정말 아, 사랑을 보내드릴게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러니까 닉은 정말 배울 게 없는 캐릭터 같긴 한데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애거든요. 여러분들도 결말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떤 고통과 시련 내 눈앞에 있어도 <laughs> 너무 자책하지 말고 늘 본인이 맞다고 믿으면서 앞으로 잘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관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은 곳에서 뵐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laughs> 배우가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나의 사랑 로라 브레넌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르밀라에서 로라 브레넌 역할을 맡았던 이서연입니다. 아, 아, 카르밀라가 정말 끝이 났네요, 오늘부로. 아, 너무 아쉽고요. <laughs> 그리고 뭔가 시원해요. 어, 로라는 정말 솔직하고 솔직한 캐릭터여서 저는 연기할 때 웃으면 웃고 울면 울고 슬퍼하고 표현하고 다 했거든요. 그래서 로라를 만나서 저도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더 속에서 담아 있었던 그런 아픔들을 좀 더 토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시원한데요. <laughs> 어, 일단 정, 정모 배우님께서 얘기해 주신 제작사분, 제작사, 제작, 제작, 아, 제작사분들, 제작자분들 하고 컴퍼니 분, 컴퍼니 분들, 연출님, 감독님, 그리고 진짜 뒤에 밴드팀, 스태프분들, 어셔분들 다 정말 저희보다 더 많이 박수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저희만 늘 받아서 좀 마음이 좀 그랬는데 오늘 어, 이 자리를 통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로라, 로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어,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어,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제가 한 이 주간 늦게 합류를 했었어요. 어, 좀 다쳤어가지고. 아휴, 잠깐. <laughs> 왜 이러지? <laughs> 근데 뭔가 첫 곡 약속을 제대로 못 지킨 것 같아서 관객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또 배우들 옆에서 응원해주고 연출님, 스태프분들 다 열심히 응원해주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지금 마지막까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 관객 여러분들, 제 꽃과 나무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어, 지금까지 이서영이었습니다. <laughs> 정신이 없어서 무슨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카르밀라 피터슨이 좀 얘기를 한번. 네, <laughs> 접니다. 네. 네, 카르밀라에서 카르밀라 역할을 맡았던 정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가장 크게 드는 감정은 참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이 가장 크게 드는 것 같아요. 그 여러모로 정말 여러모로 제가 부족함이 <laughs> 많았는데 어, 이 카르밀라 공연을 함께 하면서 아, 정말 내가 쓸 수 있는 행운은 다 썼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제작진 분들과 연출님과 또 배우분들이 아니었으면 아마 저는 중간에 카르밀라 잘릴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laughs> 정말 이 카르밀라를 임했는데 정말 너, 너나 할 거 없이 제 손을 이렇게 붙잡고 할 수 있다고 얘기해준 진짜 이 카르밀라 모든 팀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려움으로 시작했던 공연이었는데 어, 큰 사랑으로 끝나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이 관객, 이 많은 이 관객석을 채워주신 정말 관객분들께, 아 맞아, 이 말 하려고 그랬다. 좋은 관객분들을 만나서 정말 어, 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삼 개월 동안 카르밀라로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이 없습니다. 네, 포토타임이 <laughs> 없지만 아쉬우니까 잠시 가져볼까요? 네. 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잠시 가져보겠습니다.
아, 진짜?
네, 한 오 초만 할게요. 자, 다 같이 모여봐요. 오 초. 하나, 둘, 셋. 오, 사, 삼, 이, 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카르밀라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마무리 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르밀라였습니다.
어, 그거 해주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지금까지 아니면 뭐 화이팅 콜 한번 저기 저기 하고 갈까요?
네. 아, 좋다. 그거 좋다.
저기 저기.
저희가 화이팅 콜이 있거든요. 그 화이팅 콜을 한번 외치면서 저희 한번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
손 놓으시고요.
그럼 다 같이 해주실.
우리 우리 넷이만?
그럼 우리가 선창.
어, 지금이 아름다운 건 우리
아 그래.
우리
함께 있기 때문이야. 짱이잖아.
짱이잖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거면 네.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크게 할게요.
<laughs> 저희가 크게 할게요.
네.
자, 하나, 둘, 시작.
지금이 아름다운 건 우리 함께 있기 때문이야.
지금이 아름다운 건 우리 함께 있기 때문이야.
짱이잖아! 감사합니다.